민지야, 어서 와라.
어머니 국물 좀 더 드릴까요?
응, 아니다, 됐다.
형님. 네.
이거 다.
너 뭐하다 이제 와. 얘가 한창 놀 때라서요.
민지야, 잠바 벗어라.
집에 어른이 없어 맨날 밖으로만 돌 텐데, 아, 명절이라도 식구 얼굴 보고 어른들 말씀도 듣고, 아, 그래야 철이 들지. 안 그렇소?
네네, 옳으신 말씀입니다.
그 댁도 성면은 가지요. 일가 친척이 별로 없다던데.
예, 제가 하는 일이 워낙 불규칙해서요. 잘 못 챙기고 삽니다. 다 처제 덕이죠 뭐.
아, 형군 제가 뭘 했다고. 민재야, 너 연근조림 좋아하지? 이거 먹어.
아유, 아니다. 아, 며느리 네가 큰일 했지. 아, 자기 식구 돌보랴, 조카까지 돌보랴. 아주 그게 어디 쉬운 일이냐? 너 이담에 너네 이모 은혜 잊으면 안 된다.
아, 네.
그러면 저도 잘 알 테죠.
아이고, 제가 참 말귀가 짧네, 응? 아이고, 그러게 사람은 그저 이렇게 어릴 때부터 보고 배워야 하는 건데, 하긴 아픈 사람 있는 집안이라 제대로 그럴 정신이 있었겠어. 아이고, 참.
그래, 민지야. 대학은 어떻게 됐어? 항공과를 간다면서? 아니야?
저 항공과 떨어졌거든요. 근데 대명대 조경학과 붙었어요.
아유, 잘 됐네.
젓가락질도 제대로 못 배웠어요. 아이고, 내 새끼 흘리지 말고 잘 먹어. 알았지? <laughs> 자, 괜찮아.
근데 이모도 연판장인가 그거 서명했어?
응? 아, 108호? 응, 했지.
그 사람들이 뭘 잘못했길래 쫓아내?
내가 뭘 어쨌다고. 아니, 남들 다 하는데 그럼 안 하니?
나도 아빠도 서명한 적 없는데?
민재야, 이모가 니네 집 것까지 다 했어.
이모가 뭔데? 이모가 우리 엄마야?
야, 민지야!
우리 엄마 죽었는데?
민재야.
우리 엄마도 알면서 왜 그러는 거야, 씨발!
야, 민지야, 이놈 자식아!
아이고 세상에.
나요!
아이고 아이고 저 버리장머리 저.
따라와! 나요! 일어나, 이놈 자식아! 어른한테 누가 그런 말버릇을 이놈 자식아 따라와!
아이고 저. 아이고 이게 사람은 은혜로 원수로 갚는다니까.
어디서 안 가요! 너 오늘 집에 가서 이놈 자식 나한테 가지고 혼내주라 이놈 자식아!
아이고 저 못 배워 먹머리 저 버르장머리를 저 봐 저. 아이고 아이고 기가 막혀.
할머니, 저 그렇게 막대 먹은 놈 아니에요!
아이고 나요 야야 나 밥 못 먹겠다.
빨리 따라와 이놈아. 내가 너 그렇게 가르쳤지 이놈 자식아!
아이고
어? 나요! 따라 나와 자식아! 안 가요, 나요! 따라와! 나요! 안 가요! 안 가요! 너 이놈 자식 빨리 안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 구정 연휴 끝나면 학원 등록하고 재수 준비해.
누구 맘대로.
뭐?
대학 붙었는데 뭐하러 재수를 해요?
누가 네 멋대로 어디서 나오라 그랬어? 어? 누가 등록금 준대 임마!
항공운항과 떨어졌다니까요? 그래도 재수는 절대 안 할 거야. 거기 가면 뭐해? 거기 가봤자 아빠처럼 매일 집에도 안 들어오고 엄마가 아파도 병원도 못 데려가고. 엄마 죽던 날 아빠 어디 있었는데? 아빠 집에 없었잖아요. 엄마가 죽던 말던 나만 혼자 집에 남겨놓고. 난 나중에 내 자식한테 절대로 기탄 자식이!
어디서 임마! 그런 말을 네가! 아빠한테 이놈 자식 진짜 말을 해줘. 아빠한테 진짜 이놈 자식아! 네가 임마! 어디서 말!
민재야, 빨리 아빠한테 잘못했다 그래!
이 나쁜 놈의 자식 어디서 엄마 얘기 끄는 이놈 자식! 다 키워놨더니 이놈의 자식이 아주.
왜 때리는데? 아빠가 뭘 잘했다고. 정말 싫어. 엄마 죽은 안방 들어가는 것도 싫고 연근조림도 싫어. 엄마 죽은 뒤로 매일 밥상에서 연근조림 먹는 거 아빠 모르지?
아빠, 나 원래 연근 같은 거 못 먹어. 1년 전까지만 해도 먹을 줄도 몰랐다고. 그거 원래 엄마가 좋아하는 반찬이잖아. 근데 왜 나보고 먹으라는 거야 맨날. <laughs> 나도 엄마 보고 싶어 미치겠단 말이야. 민지야!